할렐루야. 여호와의 임재가 언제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줄묵상 민수기 24장 17절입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아멘. 24장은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술을 빌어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그들의 장래에 관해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전의 두 번의 예언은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라는 말로 시작한다면 세 번째 예언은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하셨다로 시작됩니다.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전에는 단순히 발람이 말해야만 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면 이번에는 다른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처럼 발람도 하나님의 영에게 사로잡혀 예언했던 것입니다. 이제 발람의 말은 하나님의 영을 통해 받은 말씀이자 미래를 제시하는 진정한 예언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변변찮은 발람과 같은 자에게도 말씀하시며 또한 그에게 여호와의 영을 주심으로 예언하게 하셨을까요? 비록 발람의 동기는 올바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통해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때 그는 정직하게 행동합니다. 그를 고용한 발락의 눈치를 보았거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가감하여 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예언하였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세상에서 왕따가 되기도 하고 불이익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에서의 이익과 승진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지만 돈과 명예보다 하나님과 그의 말씀의 권위를 먼저 인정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헤아릴 수 없는 하늘의 부와 명예를 얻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발락의 부정한 동기를 통해서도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축복하시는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드러내시며 어떠한 모략과 술수를 동원하여 그의 백성들을 위협하거나 그들에게 도전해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전능하신 손으로 막으시고 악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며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나타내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던 발락의 음모가 좌절되고 발람은 마지막 예언을 합니다.
발람은 마지막 축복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들을 정복하시는 자, 곧 영원한 왕이신 메시아에 대해 언급하며 결국 이 땅에 임하실 메시아를 통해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평화와 구원이 실현될 것임을 예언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는 인간의 욕심이나 음모에 의해 방해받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대적하는 자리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민감히 깨닫고 반응하시는 자리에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의 욕심과 두려움으로 인해 하나님의 섭리와 일하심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나 자신을 방어하며 나의 체면을 유지하는 데 쏟는 노력 대신에 삶의 죄를 다루는 데 힘을 쏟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맞이한 이 하루 마음껏 누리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